또 가봅시다. 망주봉 상장. 오이고, 여기는 민물인가? 바닷물인가? 아, 예쁩니다. 여기 등산로가 있나봐요. 등산로가 있는데 지금 내가 못 찾고 있나? 어, 왠지 이쪽으로 가면 뭐가 있을 것 같네요. 아, 이쪽으로 가면 그게 있다. 어, 길이 있다. 올라가는 산길이. 여기 대놓고 또 갔다 오겠습니다. 저는 돌덩이 하나 받쳐놔야지. 아, 이 확장 플래스 사든지 해야겠다. 갔다 올게요. 야, 다시 진흙 묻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헬멧 쓰고 가는 거는 미친 짓이죠, 이거. <laughs> 그래도 뭐 저 정도면 뭐 백 미터 올라가는 거라서 어, 그냥 백에서 이백 정도? 그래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산악회. 우후, 이건 뭐야? 야, 예뻐. 진짜 예뻐. 와, 뭐야 이거.
잠시만 물을 마시고 갑시다. 잠깐 끌게요. 마이크를 밖으로 뺄게요 지금. 와, 길이 험하네요 진짜. 음. 갑시다. 우차! 등산은 뭐 자신 있지. 근데 등산은 오토바이도 왕도가 없으니 <laughs> 등산도 왕도가 없어. 아이고, 경사 진짜 장난 아니네요. 그리고 떨어져도 나는 오토바이 장비 때문에. 와, 멋지다. 여기서 줄 잡고 올라가야 돼요. 아, 여기까지만 와도 이래 멋진데. 와, 멋지다. 마이크 빼기 잘했네요. 마이크 빼기를 잘했다 진짜. 숨소리 때문에 힘들었을 것 같아. 와, 진짜 위험하다. 위험해요 여기. 잘 오세요. 와, 와, 멋져. 보이세요? 낭떠러지랑. 와, 갑시다.
조심히 가세요, 진짜. 야, 와, 멋지다. 저 사람들은 나를 미쳤다고 하겠지. 미친놈. 헬멧 쓰고 저기 올라가고 있다고. 이거는 이렇게 가야 돼. 어, 몸을 지탱하고. 오, 장난 아니야. 오, 체력 없으면 오지 마세요. 은근 힘들다. 와, 경사가 급해요. 와, 아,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잠깐 쉬겠습니다. 어, 지금 헬멧 쓰고 있단 말이죠, 제가. <laughs> 헬멧 둘 데가 없어가지고 쓰고 올라왔어요. 쓴 김에 뭐 찍지 뭐. 길이 험하기 때문에 여성분이나 운동 오래 하시지 않은 분은 올라오지 마세요. 크게 다칩니다. 우차. 와, 보이세요? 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냐면 여기가 니스 바른 것처럼 맨들맨들해. 이게 헤맸으니까 체력이 두 배로 빠지네. 경사급한 것도 있는데. 어, 어. 다 왔어요. 다 왔다. 아. 와, 나왔다. 와, 진짜 좋다. 아. 올려놔, 여기. 아.
또 쓰고 완전 끝까지 또 올라가야죠. 와, 너무 좋다 진짜. 날씨가 좋다고 생각해봐 여기가. 와, 끝내주겠다 진짜. 다 왔거든요 이제. 이쪽이 낫겠다. 부추가 변수다. 부추가 변수야. 여기가 정상입니다. 와, 와, 기분 째진다. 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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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날씨만 좋았으면 더 좋았겠지. 그래도 이 해무에 특유의 그게 있어요. 아, 저기도 전망대가 있네. 와. 좀 앉았다 쉬었다 갈게요. 너무 예뻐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만옥입니다. 내려갈라 했는데 약간 맑아지긴 했네요. 그래서 더 찍을라 했는데 어차피 시야가 안 좋아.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섬 타고 들어갔다가 다시 나온 건데요. 이쪽이랑 다 돌았어요. 어, 예쁩니다. 예뻐. 진짜 환상적인 곳이네요. 어, 꼭 한번 와보세요. 여기는 망주봉이고요. 어, 올라오시면 되는데 위험해요. 위험해가지고 어, 오랜만에 운동을 하시는 분이거나 진짜 진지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경사가 굉장히 가파, 가파른 돌산이에요. 그래서 오랜만에 운동을 하시거나, 다시 말합니다. 아이씨, 노래 때문에 지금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야 이거 갑자기 지 맘대로 눌러줬네. 아이씨. 아이고 뭐 이렇게 또 느끼한 노래가 나오냐? 이상한 놈 아닌데 나. 자, 폰이 좀 엉망이라 제게 지금. 어, 다시 다시 편집 편집 다시 다시 여기서 어, 여기는 선유도에 위치한 망주봉입니다. 망주봉이고요. 어, 경치가 아주 예쁘죠. 음, 굉장히 예쁜데 지금 해무가 좀 끼었어요. 날씨가 좀 안 좋습니다. <coughs> 탁한 거 보니까 이거 씨 혹시 황사이가 이거? 여튼 이렇게 지금 경치가 아주 좋죠, 보시면. 근데 지금 내려가려고 하는데 주의점이 있어요. 음, 여기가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낭떠러지 산이에요. 음, 돌산입니다. 돌산이기 때문에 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음. 이 뭐 view랑 이거 얼마나 예뻐요. 솔직히 말해서 진짜 예쁘죠. 어, 날씨 좋은 날은 더 좋을 거예요, 진짜. 지금 제가 헬멧 쓰고 있는데 어, 올라오는데 죽을 뻔했어요, 진짜 힘들어가지고. 근데 아, 헬멧 썼기 때문에 더 힘든 거고. 오, 오, 저기 있네. 오토바이 보이죠? 어, 저 아래 오토바이 저기 대놓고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음, 여기 보시면 망주봉이라고 또 있죠. 백사 점 오 미터, 백사 점 오 미터. 높지 않습니다. 그러나 음, 힘든 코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 돌산 지금 각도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가파릅니다. 그래서 여성분, 그리고 심신이 약한 분, 어린이, 노인분들, 그리고 오랜만에 운동을 하시는 분들, 어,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 중에 하체가 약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오랜만에 또 운동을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비추 중에 비추입니다. 비추를 해야 하는 이유가 위험합니다. 어, 줄 타는 구간이 많고, 어, 사고가 실제로 많았기 때문에 어, 중요한 사항이에요. 어, 어, 자기가 자신이 있다고 하면 올라오세요. 어, <laughs> 그렇게 말씀을 드리기 싶습니다. 어차피 어떤 행동을 할 때는 자기가 책임하야 하는 거기 때문에 성인들이 음, 그렇게 말씀드려야겠네요. 어, 함부로 절대 어, 내가 니는 올라갔는데 뭐 저도 뭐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어, 힘들게 올라왔고, 음, 어, 헬멧 쓰고 오는 바람에 산소 아무래도 산소가 한계가 많겠죠. 어, 그래서 여기 또 마이크 꺼내놨는데 씨, 또 한참 야이씨 생각해보니까 마이크 꺼내놨다. 이게 씨, 들린나? 아이씨, 아 마이크 이거 빠져있었네. 아이씨, 하여튼간에 어차피 조용한 곳이 혼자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어차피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녹음이 다 됐을 것 같아요. 음, 아유, 여튼간에 너무나도 좋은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꼭 오보라고. 대중이 없는 게 지금 정신이 없다. 이게 씨 뭐 할라 했더니 씨. 일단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빠져드는 곳이네요. 음, 이제 이쪽으로 해서 하산을 해야 하는데 어, 이렇게 가야겠네요. 어, 이쪽은 경사가 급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서 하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려가는 거는 찍지 않겠습니다. 올라온 거 찍었기 때문에. 음, 그럼 어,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망주봉이죠. 음. 아, 녹음이 또 안 됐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아이씨. <laughs> 여기는 다 일방통행이거든요, 거의. 그래서 제 막히는 모습도 보네. 오, 이거 수색대 때 기억난다, 군대에서. 쫙 타고 내려가야지. 장갑만 있으면 더 멋지게 확 뛰어가는데. 아, 뜨거워. 손 뜨거, 뜨거. 손 뜨거, 손 뜨거, 손 뜨거, 손 뜨거, 손 뜨거. 맞춰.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저 경찰한테 걸렸다. 돌아가야지. 왜냐하면 저기 일방통행이군요. 그래, 경찰한테 딱 걸렸다. <laughs> 돌아나가라고. <laughs> 재밌네요. 보세요. 여기 경찰 있잖아요. 내 오토바이 있고 저기. <laughs> 자, 또 가봅시다. 와, 높긴 높죠? 이 코스가 아무래도 쉽지는 않아요. 어, 경사가 높기 때문에. 음, 그리고 할 때는 항상 몸을 낭떠러지 반대쪽으로 줄을 안고 가세요. 그래야지 지탱을 해주거든요. 이런 식으로. 음, 이게 내 몸이 이쪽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지. 어, 떨어지니까. 어, 이래 잡지 말고 요렇게 어, 그래 막 가는 거지. 장갑 있으면 더 좋은데 지금 장갑이 없어가 좀 뜨겁긴 하네요. 어, 재밌다. 오랜만에 줄 타네요. 여기는 정말 급해가지고. 우후. 와, 여기는 진짜 씨. 우후. 재밌어요. 낭떠러지 깊어요 여기. 어, 조심해야 돼요.
안차. 여기는 좀 찍어드리는 이유가 아까 위험하다 했잖아요, 제가. 그래가지고 찍어드린 거예요. 이거를 감수하고 올라가야 돼요, 우리가. 어. 오토바이 타면 좋은 게 그런 거는 있지. 그러면 안 되지만 너무 많이 떨어졌어. 그럼 우리 보호구가 있잖아. 덜 아플 거야 아마. 그래도 위험해요, 산은. 음, 큰일 나기 때문에 가겠습니다. 오초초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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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금 풀셋이에요. 부츠, 보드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엄청 더워 지금 나. 아, 다 왔네요. 갑시다. 집으로 갑시다. 내 오토바이. 아, 힘들었다. 그래도 내려올 땐 좀 낫네요. 올라갈 때는 진짜 힘들던데. 제가 저 위에 있었던 거죠. 예쁘죠? 물 한 잔 먹고 어, 이제 정비를 하고 다시 어디로 가냐? 저쪽 섬으로 갑니다. 저는 음, 저기 섬으로 가요. 섬으로 또 들어가겠습니다. 아, 오토바이가 나타났네요. 예뻐 예뻐. 후, 헬멧 벗고 이제 또 출발하겠습니다. 땀이 너무 많이 난다.